공격 대상이 돼. 공격 들어간다. 적 쉴드를 부쉈어. 요, 레벨이 올랐군. 어서 골라보.
사격당하는 중. 이동 중. 발각됐다. 당했다. 의무병이 필요해.
이트 쉴드를 손상다. 공격받고 있어. 공격 대상이 됐다. 실드 충전 중이야.
삼 초. 개시로 확인해.
어떤 장전 또 하나 잡아. 오, 배만 생겼어.
ガチごめん。ナイス。
아? 아, 씨. 얘 대체 몇 개를 던지는 거야?
ナイスナイスガス。
이거 자기 소생 같다 이거. 여기 여기 여기.
ナイ ス、もラスト。
아, 자기 소생 아니다 이거. 그거다.
はるはる。ナイス。
새끼 다 다운이야?
えー、ナイス先生ナイスナイス
나이스. 이 새끼 원킬이 몇 개야?
ナイスすぎ
몇 개야? 죽어.
ナイス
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.
감사 감사。
에. 몇 개를 쳐 던지는 거야?
ナイ スすぎや、マジで。
아, 근데 피치가 안 되네.
熱い。
지금. 호시를, 호시를.
하나 컷.
담놈 해치웠고.
여기 사이. 나이스. 마지막, 나이스.
와, 방금 녀석이 마지막 팀원이었어. 레벨이 올랐다고. 바로 이거지.
응, 까불고 있어.
업그레이드를 골라야겠어.
못 가. 싸가지 없어, 이 새끼들. 소리도 안 들리고, 진짜 쓰레기 같은 거.
여기 강화 파츠야. 주공탄이다.
왔다, 왔다.
아이고, 지랄이네.
실드 충전 중이.
아! 뭔 명이야, 이 새끼들! 환장하겠네. 이거 살린다, 여기. 여기. 여기 한 명 더.
수류탄 간다.
나이스. 빈다, 이거.
적 쉴드를 부쉈어.
여기 다 있어. 아, 애매하네.
이걸 안 먹어라.
여기도 하나 있어, 쟤.
적 쉴드를 부쉈어.
나이스. 나 여기.
공격받고 있어.
아래.
이봐, 적 쉴드를 부쉈어.
나이스.
하나 더 쓰러뜨렸다.
마지막 선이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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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지금 살려. 살려, 이거, 이거, 이거. 여기.
이봐, 적 쉴드를 부쉈어.
나이스. 우와.
방금 녀석 아직 살아있다니 믿을 수가 없네. 내가 널 좋아해서 다행인 줄 알아.
양념치킨.
실드 충전할게.
잠깐만, 잠깐만.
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.
<laughs>
전 할 수 있어, 양념치킨.
링 축소까지 사십오 초 남았어, 친구들. 나더러 업어달라는 건 아니겠지.
하나 더 온다, 하나 더 온다, 하나 더 온다.
여기 나쁜 놈들 있어.
아, 지랄.
하지 말고 미친놈아.
못된 놈 쉴드를 부숴놨어. 이제 둘 남았군.
피를 쳐먹겠다고 염병을 떠네.
저 피 별로 없는데. 드론 밖에 띄워줄 수 있어 혹시?
잠깐만. 내 앞에 있어. 내 앞에 있는데.
거기서 나가면 큰일 나지 않을까요?
내 앞에 있어서 나 이거 못 뛰, 못 뛰어. <clears throat> 내 앞에 둘이라.
한, 한 명 글로 간다.
십 초 있으면 링이 축소돼. 쉴드 충전할게. 적 쉴드를 부쉈어.
오, 나이스. 어, 라스트 쌤.
이봐, 링이 움직이고 있어.
돌아간다, 돌아간다, 돌아간다.
장전 중. 적 쉴드 공격받고 있어.
대세야.
나이스, 나이스.
까불고 있어 이거.
다 해치웠네.
<laughs>